이거를 알아야 자세를 고칠 텐데 푸시 슬라이스랑 그냥 슬라이스랑 고치는 방법이 틀립니다. 이거 좀 재미없는데 끝까지 들어야 돼. 아, 이거 좀 들으셔야 돼. 진짜 이런 수업 너무 재미없는 것 같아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자, 여기 alignment stick을 공 앞뒤로 이렇게 제가 놨어요. 놨는데 채가 다니는 길, 클럽 path라고 합니다. 안쪽에서 접근해서 공을 맞고 저 바깥쪽으로 가는 거, 이걸 in to out이라고 합니다. 자, 바깥쪽으로 접근해서 공이 막, 공을 맞고 안쪽으로 지나가는 거, 요걸 out to in이라고 합니다. 바깥쪽에서 접근해서 안쪽으로 빠졌다. 안쪽으로 접근해서 바깥쪽으로 빠졌다. In to out, out to in. 그럼 안으로 접근해서 공이 막, 공을 맞고 다시 안쪽으로 빠지는 걸 in to in이라고 합니다. 요런 거에 따라서, 따라서 이제 구질이 나와요. 아홉 가지 구질이 나오는데 요 세 가지는 공의 출발하는 방향을 결정을 짓습니다. 클럽 path라고 해서 채가 지나가는 길, 그게 클럽 path예요. 그러니까 채 다니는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채 다니는 길이 in to out이면 어디로 출발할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출발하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왔으니까, 이렇게 지나갔으니까 공이 오른쪽으로 출발할 거 아니에요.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곧장 가는 거를 push shot이라 그래. Push shot. Push, 밀렸다 그래서. 근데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슬라이스 나는 게 있어. 오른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휘는 거 있어요. 그거는 푸시 슬라이스입니다. 이거를 슬라이스라고 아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를 알아야 자세를 고칠 텐데 이거를 모르니까 본인, 본인은 슬라이스인 줄 아는 거야. 푸시 슬라이스랑 그냥 슬라이스랑 고치는 방법이 틀립니다. 교정하는 방법이. 요거를 좀 이해하고 가시면, 이해하고 레슨을 받으신다든지 아니면 이해하고 혼자 독학을 하시는 분들은 이해하고서는 연습을 하셔야지 잘못된 판단을 안 하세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지금 클럽 face예요. Face. 여기가 face인데, face인데 이제 저쪽으로 공을 치는 거예요. 저쪽 공을 치는데 이건 square face, 이건 열려 있는 건 open face, open face, square face, 이게 닫혀 있는 거는 close face라고 합니다. 요걸 이제 face angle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채가 다니는 길, 클럽 path하고 이 face angle, 클럽 path하고 face angle하고의 관계에 따라서 in to out으로 갔는데 face가 square face로 맞았다. 그럼 그냥 push shot이 나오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곧장 밀려가 곧장 가는 거 있죠. 이건 슬라이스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아는. 오른쪽으로 곧장 가는 건 이거 push shot입니다. Push. 근데 오른쪽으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휘는 게 있어요. In to out으로 쳤는데 맞을 때 in to out으로 가는 정도보다 더 열려 있는 거예요. 이걸 약간 어, face to path라 그래서 좀 face하고 그 path하고의 그런 관계를 얘기하는 건데 요거 좀 약간 깊어. 그러니까 좀 조금 좀 복잡하니까 일단은 지나가는 길보다 헤드가 좀 더 열렸어요. 더 열렸으면 그거는 오른쪽으로 밀렸죠. 일단 지나가는 길 오른쪽이니까 밀렸다가 오른쪽으로 휘는 거예요. 이게 푸시 슬라이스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출발했어요. 그럼 핸드가, 헤드가 맞는 순간에 face angle이 닫혀서 맞았어. 그러면은요, 오른쪽으로 출발했죠? 가다가 왼쪽으로 휘어요. 축구공 이렇게 인사이드로 축구 선수들이 이렇게 차는 것처럼 뻥 차면 가다 공이 왼쪽으로 휜단 말이에요. 오른쪽으로 출발했다 바나나 킥처럼 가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휘는 거예요. 그게 push hook이에요. 밀렸다가 훅이 걸렸다 해서 push hook이라는 겁니다. 자, 반대로 out in을 치게 되면 공이 어디로 출발할까요? 왼쪽으로 출발하겠죠. 이거는 pull shot이라고 하는 거예요. Pull shot, 당기시오. 문, 문에 써 있잖아요. Push, 미시오, pull, 당기시오 써 있잖아. 그럼 이거 당겼다 그래서 pull shot입니다. Pull shot. 왼쪽으로 곧장 출발하겠죠. 왼쪽으로 곧장 출발하는 게 pull shot이에요. Out in으로 쳤는데 square face로만, out in으로 가는 거 정도의 square face로 맞은 거. Face to face path 따져서. 근데 이제 곧장 가는 거를 pull shot이라고 해요. Out in으로 쳤는데 왼쪽으로 출발했죠. 헤드가 열려서 맞았어요. Face angle이. 그러면 이쪽으로 출발했다가 오른쪽으로 휘는 거야. 그거를 pull slice라 그래. 자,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갔다가, 이거 좀 재미없는데 끝까지 들어야 돼. 아, 이거 좀 들으셔야 돼. 진짜 이런 수업 너무 재미없는 것 같아요. Out in으로 쳤는데 out in에 face가 닫혀서 맞았어요. Out in에 face가 닫혀서 맞았어요. Close face야. 그러면 pull hook이 나옵니다. 왼쪽으로 출발했다가 왼쪽으로, 이쪽으로 출발했다가 끝에서 또 왼쪽으로 휘는 거죠. 이렇게 휙 왼쪽으로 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pull hook이라 그래요. 그러면 슬라이스랑 훅은 뭐냐? 아직 안 나왔잖아요. In to in으로 쳐. In, in으로 들어와서 공을 치고, 치고 나서 다시 in으로 빠지는 게 이게, 이게 원래 정상 궤도예요. In to in이. 이렇게 in to in이 돼야 돼. In to in이 돼야 되는데요. In to in으로 들어오는데 face가 square로 맞으면 똑바로 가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이 아는 스트레이트. Push나, push나 pull shot 갖다 스트레이트라고 우기면 안 돼요. 그거. 똑바로 가는 게 스트레이트. 정, 정중앙으로. In to in의 square face가 스트레이트입니다. 그러면 슬라이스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슬라이스는 뭐냐면 in to in의 헤드 face가 오픈이 돼 있는 거. 이거는 똑바로 출발을 하는데 끝에서 공이 오른쪽으로 휘는 거예요. 이게 슬라이스예요. 요거 구질을 물어, 여쭤, 여쭤보면은 이거 구질이 뭐예요? 그러면 스트레이트 슬라이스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많아. 왜? Push 슬라이스, 뭐 pull hook 앞에 하나씩 붙었거든. 그러니까 스트레이트 슬라이스래. <laughs> 이게 아니고 스트, 스트레이트 hook이 아니고 그냥 이게 슬라이스고 이게 훅이에요. In to in의 open face 슬라이스, In to in의 close face는 이게 똑바로 가다 왼쪽으로 휘는 훅. 자, 요렇게 아홉 가지 구질이 나오는 거예요. 뭐 로, 낮은 샷, 뭐 high, low shot, high shot 이런 거 말고 요렇게 아홉 가지만 구질, 구질 이름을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아홉 가지 구질에 대한 거, 클럽 path, 채가 다니는 길하고 face angle, face angle이 어떻게 보는지 그런 거에 관계를 따져서 공이 처음에 출발하는 방향과 공이 끝에서 휘는 방향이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헷갈리시는 분들은 자꾸 돌려보면서 연습장 갖고, 연습장 가셔갖고 돌려보면서 본인 구질 파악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 이론 수업 되게 재미없는 거 했는데 끝까지 들으셔서 감사하고요. 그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야 독학 골퍼든 레슨을 받는 그 아마추어 분들이든 이해가 좀 빨라요. 그래서 이런 거를 기반으로 프로 선수들도 프로님들이 아마추어한테 레슨도 하고 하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연습장을 가셔서 본인을 딱 본인이 공을 친 다음에 내 공이 출발하는 게 똑바로 갔는지, 똑바로 갔는데 끝에서 어디로 휘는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어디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가다가 휘는지 왼쪽으로 가다가 휘는지, 그 구질 이름이 헷갈리면은 이 영상 한 번씩 돌려보시면서 연습장 가셔가지고 그 본인 구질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파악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빨리 연습장 가세요.